느헤미야 1장 5절 말씀 우리 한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명작이죠. 존 번연이 쓴 천로역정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후반부에 절망의 소나기에 붙들린 포로들 편에 보면 생명수강을 건넌 크리스천과 소망이라고 하는 사람이 함께 길을 가다가 거짓된 확신 때문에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어떻게 거짓된 확신이 들었냐면 자신들이 걷고 있던 길은 발바닥이 아플 정도로 도로 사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 크리스천과 소망은 발이 욱신거리는 좋지 않은 길로 인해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서 곁길 초원이라고 하는 표지판이 나왔고 그 길의 입구에는 그리로 잘 갈 수 있도록 발판도 놓여져 있었을 뿐 아니라 자신들이 그동안 걷던 길과는 다르게 푹신푹신한 풀들로 덮여 있었고 또 자신들이 가던 길과 나란히 놓여져 있어서 마치 그 길도 자신들이 가는 천국길처럼 보였기에 그들은 거짓된 확신을 가지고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곁길 초원으로 들어서서 더 편한 길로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더 가다가 만난 헛된 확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분명하게 그 길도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천과 소망은 그 사람 헛된 확신의 뒤를 따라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되지 않아서 해가 저물자 그 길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암흑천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이끌던 헛된 확신은 자기 앞가림도 하지 못하고 구덩이에 빠져버리고 말았고 너무 캄캄해서 그 사람의 신음소리만 들릴 뿐 그가 어디 있는지 찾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크리스천과 소망은 자신들이 길을 잘 살펴보지 않고 거짓된 확신 때문에 잘못된 길로 접어든 것을 후회하면서 그 길로 연장자임에도 불구하고 그 길로 인도한 크리스찬은 소망에게 자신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를 바랬고, 소망은 자기라도 그것을 깨닫고 그때 막았어야 하는데 막지 못했던 것을 또 그렇게 용서를 구하면서 이 둘은 다시 본래의 길로 돌아가서 왔던 길로 다시 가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날이 이미 어두워져서 적절한 피난처를 찾아서 동이 틀 때까지 기다리기로 하고 가까이 있었던 오두막으로 들어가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잠든 오두막은 의심의 성에 사는 절망 거인의 땅에 있었습니다. 자신의 영지를 순찰하던 절망 거인은 자고 있던 두 순례자를 발견하고는 자신의 성으로 끌고 가서 지하 감옥에 가둬두고 며칠 동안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다음날 절망 거인은 그들을 찾아와서 그들을 무자비하게 때리고 다시 가두어 두었습니다. 또 그 다음날은 그 감옥에서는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으니 더 괴로움을 당하지 않으려면 거기서 칼이든 밧줄이든 독약이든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그것을 선택하라고 재촉했습니다. 이 절망 거인의 말처럼 그들은 자신들 스스로는 절대로 그 감옥을 빠져나갈 수 없을 것이라는 판단이 들었고, 그들의 육신은 너무나도 힘들고 그들의 마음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습니다. 소망은 그동안 그들이 어려운 길도 많이 지나왔는데 크리스찬이 자꾸 그 고통 가운데 있느니 차라리 그러다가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지금 죽는 것이 더 낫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 소망은 많은 어려움도 이제까지 견디어 왔는데 자살도 살인이라면서 인내하며 힘 닿는 데까지 기다리자고 크리스천을 격려했습니다. 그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자 절망거인은 어느 날 그들을 끌어다가 그 성 안에서 죽은 수많은 순례자들의 해골과 뼈를 보여주면서 너희도 곧 이렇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더 심하게 매를 때리고 괴롭혀서 스스로 목숨을 얼른 끊으라고 협박했습니다. 그들은 탈진한 상태가 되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너무나도 두렵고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그날 자정부터 새벽까지 남은 힘을 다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해가 뜰 무렵에 기도하던 크리스천은 자신들이 그 의심의 성에 절망거인의 손을 빠져나갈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언제든지 마음대로 나갈 수 있었는데 이 냄새나는 감방에 처박혀 있었다니, 나 같은 바보 멍청이가 또 있을까? 언약이라는 열쇠를 내 가슴에 늘 품고 다니면서도 새까맣게 잊었어. 그것만 있으면 의심의 성에 있는 모든 문을 다 열 수 있었는데 말이야. 크리스천이 자신의 품에서 언약의 열쇠를 꺼내서 감방의 열쇠 고리에 넣고 키를 돌리자 자물쇠가 부드럽게 풀어졌습니다. 둘은 언약의 열쇠로 닫힌 의심의 성의 문들을 열고 성을 빠져나와 가던 길을 돌이켜 다시 왕의 대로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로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자신들이 처음 잘못 들어섰던 곁길 초원이라고 하는 표지판 아래 경고문을 붙여두고 다시 본래의 길로 걸으며 이렇게 찬양했습니다. 가던 길을 벗어나고 나서야 알았네. 들어가지 말아야 할 곳을 딛는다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뒤를 따라오는 이들이여 조심하라. 우리처럼 무심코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함부로 들어갔다 원수의 포로가 되지 않도록. 그의 성은 의심, 놈의 이름은 절망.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는 어쩌다 의심의 성에 갇혀 절망의 거인의 협박을 받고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여러분의 품에서 언약의 열쇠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 의인의 길로 걸으시기 바랍니다. 그 길에서 주님이 주시는 잔잔한 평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품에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열쇠가 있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언약의 열쇠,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여 이기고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이 느헤미야는 창조적인 에너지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느헤미야 안에는 창조적 에너지, 창조적인 믿음이 있었습니다. 제가 특별히 창조적인 믿음이라고, 창조적인 에너지라고 말씀드린 것은 느헤미야가 자신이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일을, 한 번도 가지 않았던 길을 두려움 없이 온 땅을 창조하셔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또 이 느헤미야의 창조적인 믿음, 창조적인 에너지는 그가 이스라엘 땅에서 고난을 당하며 온갖 수탈과 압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성벽조차도 지을 수 없는 비참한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전혀 다른 부유하고 풍성하고 성공한 삶, 남부러울 것이 없는 삶을 그가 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지으셔서 자기 자녀 삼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의 회복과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을 위해서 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느헤미야의 창조적인 믿음, 창조적인 에너지는 비록 현실은 비참하고 조금도 소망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인 언약의 열쇠를 그도 그의 품에 품고 있어서 창조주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반드시 온전하게 회복하신다고 하는 믿음으로 일어나 그 백성에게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수산궁의 왕의 신임을 얻으며 살고 있었지만 그는 자신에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잊지 않았습니다.
비록 그를 모세처럼 하나님이 부르시지는 않았지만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의 열쇠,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부유한 환경에서도 연약한 자기 백성들을 위해 일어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시대적인 일하심에 느헤미야가 그 안에 품고 있었던 말씀이 응답한 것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처럼 하나님이 느헤미야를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시대적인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하나님께서 시대적인 일하심에 느헤미야 안에 있었던 그 말씀이 반응한 것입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고 전할 때마다 여러분 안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반응하기를 기도하며 준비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심겨진 말씀에 반응할 때 우리는 하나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한 길로 갈 것입니다. 우리는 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반응할 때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반응할 때 하나님이 부으시기를 준비한 것들을 위해서 우리도 준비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각자의 생각대로 반응하면 우리는 천갈래로 나누어집니다. 우리가 각자의 경험대로 가면 우리는 서로 다른 길에 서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각자의 뜻대로 반응하면 우리는 보기 좋은 교회, 더 나은 교회가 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비전도 하나님의 일하심도 심지어는 하나님도 없는 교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깨어서 말씀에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와 같이 우리 모두가 말씀을 따라가는 창조적인 에너지, 창조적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와 채우심이 가득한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느헤미야가 동생 하나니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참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도 동일한 고통이 느껴져서 느헤미야는 너무나도 괴로웠습니다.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느헤미야는 어쩌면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여기며 외면해도 됐지만 그의 마음이 그것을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자기도 느꼈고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아픔도 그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슬퍼하고 울며 금식하고 기도했습니다. 그 고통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수일 동안 통곡하며 금식할 정도로 고통스러운 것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참함과 불쌍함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는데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징계에 대한 부끄러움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악한 나라 앗수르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게 죽임을 당했고 잡혀갔고 끌려갔고 흩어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이스라엘을 이겼고 하나님의 백성을 이겼고 하나님을 이겼다고 여기며 의기양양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이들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징계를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졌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살고 있는 페르시아의 번영과 영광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성벽도 없는 곳에서 그렇게 비참하게 그런데 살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무너진 자기 백성의 죄와 그로 말미암아 무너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참함 때문에 너무나도 아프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성경에 보면 느헤미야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다니엘도 자기 백성의 죄 때문에 이방 땅에서 울며 날마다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이 다시 자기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나라를 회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의지하면서 자기 나라를 향해 세 번씩 창문을 열고 기도했습니다. 다니엘은 느헤미야보다 앞선 시대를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다니엘이 먼저 울며 기도했습니다. 이방 땅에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차로 귀환했지만 그때는 성전 재건도 하지 못하는 혼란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음이 안타까워서 다니엘은 3주간이나 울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안타까움과 고통 가운데 기도하고 있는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보여주는 환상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주신 위로의 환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종말의 승리에 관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내가 고통스러워하는 그 땅에 내가 내 아들 예수를 보내서 그 땅뿐 아니라 온 나라를 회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아파하는 내 백성들을 위해 내가 내 아들을 보내서 그를 십자가에 죽게 함으로 그들을 온전히 이제는 누구도 멸할 수 없고 이제는 다시 죄악에 빠질 수도 없는 악한 것들에 넘어갈 수 없는 백성으로 다시 삼으시겠다는 계획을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다니엘이 너무 아파하니까 하나님이 다니엘을 위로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환상 중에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다니엘은 환상을 보고 말할 수 없을 만큼 놀라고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을 위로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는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라웠습니다. 그 환상은 다니엘과 그 때문에 우는 동일한 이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충만한 위로요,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하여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들을 위한 하나님의 풍성하고 영원한 약속이요 능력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있을 일들, 하나님의 나라에서까지 있을 일들을 말씀으로 기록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습니다. 이 시대의 어둠과 악한 가운데 빠지지 말고, 이 시대에 우리를 흔든 것들 가운데 넘어지지 말고, 그 하나님 회복하실 하나님을 붙잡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전치 못한 것들에 대해 아파하고 고통하면서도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그 나라를 바라보며 능력 있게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함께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갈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영광을 우리가 얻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으로 충만한 위로를 얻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위해 사는 풍성한 성취와 승리를 우리가 얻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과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마음을 갖게 하셔서 느헤미야와 같이 다니엘과 같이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충만하신 뜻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느헤미야서에 기록된 3차 귀환, 수많은 방해에도 불구하고 지어진 성벽 건축, 이스라엘의 회복과 같은 놀라운 일을 위해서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한 것은 기도였습니다. 오늘 본문 5절은 그 기도의 서막이고 느헤미야의 그 성벽을 짓는 역사의 서막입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니이다.
느헤미야는 기도하기 위해서 울던 울음을 멈추었습니다. 가슴에서 끓어오르는 고통을 기도로 승화했습니다. 그는 기도의 서막을 열면서 오늘 오전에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만 부릅니다. 그는 하나님의 호칭을 세 번이나 나누어 부르며 자신이 페르시아의 수산궁에 있는 왕의 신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의 마음에 있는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부릅니다. 첫 번째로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두 번째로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세 번째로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느헤미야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강렬한 믿음, 동족들의 비참함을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하시기 위해 순간순간 모든 일을 세밀하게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뿐임을 믿는 믿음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느헤미야가 고백하는 자신의 기도의 대상, 자신이 믿는 하나님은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여러분, 이 땅에는 수많은 신이 있습니다. 또 신들을 능가하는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 땅에 수없이 존재할지라도 우리의 하나님만이 하늘의 하나님입니다. 홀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사람의 손이나 사람의 상상이나 사람의 생각이 만들어낸 것이 아닌 유일한 창조주 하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능력의 하나님입니다. 천하를 지배하던 애굽왕 바로를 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신 하나님입니다. 바다를 갈라 마른 땅을 걷게 하시고 그 물로 애굽의 군대를 바다 가운데 수장시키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출애굽과 광야에 40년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라. 아멘. 느헤미야는 왕궁에서 다스리는, 세계를 다스리고 있는 페르시아 왕의 절대 권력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그 왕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에게 크고 두려우신 분은 오직 하늘에 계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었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한 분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신의 한계, 이스라엘 백성들의 비참함, 대적들의 방해와 반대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회복과 일하심을 기대하고 힘과 용기와 담대함을 얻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더불어 불가능한 성벽을 52일 만에 지어서 하나님께 봉헌합니다. 느헤미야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 이제부터 자신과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느헤미야가 고백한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한 번도 그 언약을 폐하신 적이 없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잊어도 그 언약을 지켜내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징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위로함 같이 내가 너희를 위로할 것인즉 너희가 예루살렘에서 위로를 받으리니 너희가 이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너희 뼈가 연한 풀에 무성함 같으리라. 여호와의 손은 그의 종들에게 나타나겠고 그의 진노는 그의 원수에게 더하리라. 그들을 징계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약속을 지금 이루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자기 백성을 멸하시고 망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서 죄악을 씻어내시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켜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복, 충만한 은혜 가운데 살도록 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언약을 지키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이 언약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고 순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의 연약함과 온전치 못함에도 불구하고 지어져 가실 것이라는, 지어 가실 것이라는, 하나님이 만들어 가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도 우리 속에서 하나님이 이 약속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하나님이 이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져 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연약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지어 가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임을 믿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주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이제부터 자신과 동행하셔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기를 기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느헤미야가 믿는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긍휼은 영어 표현으로는 없어지지 않는 사랑, 다함이 없는 사랑, 변함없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복음서에는 이 긍휼이라는 단어가 4번 나오는데 이 단어는 다 내장, 우리의 장기, 내장이라는 단어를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긍휼은 하나님의 깊은 감정과 동행을 의미합니다. 또한 이 긍휼의 히브리어 단어의 어근은 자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얼마나 깊고 강력한지 자식을 품고 잉태하는 가장 깊은 사랑의 근원, 거룩하고 순결한 은혜의 사랑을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자식을 자신의 안에 품고 자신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긍휼의 하나님이 느헤미야가 기도했던 하나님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입니다. 성경은 그 깊고 강렬한 은혜를 어떤 말로도 이 땅에 있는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어서 여러 가지 말을 하긴 했지만 그렇게밖에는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것이 자기 백성을 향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렇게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믿어졌고 그 마음이 보였고 그 마음처럼 자신도 고통스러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믿음을 품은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어나 고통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대할 때 하나님은 그를 영적 지도자로 세우시고 이 땅을 그를 통해서 고쳐 회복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를 통해 이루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느헤미야의 믿음을 품은 기도와 같이 기도하고 그렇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가정, 그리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회복되고 승리하는 그런 은혜의 역사, 긍휼하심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를 오늘도 붙잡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느헤미야가 하나님이 느끼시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생각을 하며 하나님이 아시는 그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뜻하며 그것들을 향하여 나아갔던 것처럼 그 아버지 그것을 위하여 먼저 기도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크고 두려우신 능력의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크고 넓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안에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믿음으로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믿음의 자녀로 이 땅을 사랑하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